부모 노릇이 언제 끝나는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다. 어느 날 갑자기 끝나 있었다. 아이들 어릴 땐 하루가 늘 부족했다. 학교, 학원, 병원, 밥. 내 하루는 항상 아이들 기준이었다. 그게 부모인 줄 알았다. 그런데 아이들이 크고 나서부터 연락이 줄었다. 문제 있을 때만 전화가 왔다. 결정은 이미 끝난 뒤 나는 나중에 알았다. 그때 알았다. 이제 나는 묻지 않아도 되는 사람이라는 걸. 부모가 아니라 참고용이 됐다는 걸. 그날 나는 부모 역할을 조용히 내려놓았다. 이상하게도 그제서야 숨이 조금 쉬어졌다.